몸은 좀 어때? 어디 불편한 데는 없어? 그럼 됐어. 계속 안 깨어나고 이상한 잠꼬대를 하길래 얼마나 걱정했다고. 일어났으면 몸 좀 움직여봐. 난 지하의 의사 나타샤고 넌 내 진료소에서 온종일 누워있었어. 안녕? <laughs> 참 예의가 바르구나. 삼포는 자기가 벌인 일을 수습하러 가서 우선 내가 널 보살펴주고 있었어. 하지만 네 상태를 보니 머리와 신체 모두 이상 없이 건강한 것 같네. 특이사항 없으면 난 이만 다른 환자를 돌보러 가도 될까? 너보다 일찍 깼지. 흑발 청년이 제일 먼저 일어났고 삼포가 그를 데려갔어. 그 수다쟁이 여자애는 깨어난 지 얼마 안 돼 뛰쳐나갔으니까 주변을 어슬렁거리고 있지 않을까? 그리고 실버메인 처리대 복장을 한 그 소년은 삼포한테 특별히 주시하라고 부탁해놨었지. 근데 삼포가 나갔다 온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어. 누가 알겠어? 비밀투성이인걸. 자칭 공급상이고 지하에서 어떤 물건을 쓸어갔는지도 모르지만 어느 쪽이든 확실히 연줄은 많은 놈이지. 날 도와 급한 약도 많이 구해다주고 와일드파이어도 꽤 도와줬어. 그렇게 나쁜 놈은 아닌 것 같아. 지하의 민간 조직, 그냥 지하의 실버메인 처리대라고 생각해. 그들보다는 더 인간적이지만 고마워할 것 없어. 환자를 치료하는 건 의사의 본분인걸.
마치 세븐스와 다낭을 찾아야 하는데 어디서부터 찾지?
약속했다. 숨바꼭질에서 이기면 비밀을 낱낱이 알려주는 거야. 낱낱이? 그게 무슨 뜻인데? 아, 전부 말하는 거지. 숨길 수도 언니를 속일 수도 없어. 호크가 지상 사람도 아닌데 거짓말할 리가 없지. 거짓말할 리가 없죠. 약속 지켜. 그럼 놀아볼까? <laughs> 에? 너 어, 언제 왔어? 애들 말투 흉내내지 마. 어떻게 된 거냐면 내가 깨어나니까 의사 선생님이 그 망할 삼포가 다낭을 데려갔다잖아. 한 바퀴를 돌았는데도 못 찾았는데 마침 얘네가 다낭의 행방을 알고 있대. 근데 이놈들이 알고 싶으면 두더지파에 가입을 해야 하고 가입하려면 같이 게임을 해서 이겨야만 내 실력을 증명할 수 있다고 하는 거야.
이제 이해가 되지? 응? 이왕 온 김에 너도 같이 할래? 나랑 같이 숨바꼭질하자. 이봐, 언제까지 수군댈 거야? 두더지파의 시간은 소중하다고.
소중하다고요.
시작해, 한다고. 아참, 여기 얘도 두더지파에 가입하고 싶다는데 같이 놀아도 될까? <clears throat> 치르게 후크님. 음, 그래? 안 될 것도 없지. 너희가 같이 술래하면 되겠네.
대장, 보니까 저 둘 그다지 똑똑한 것 같지 않은데 연습 게임 먼저 해볼까요?
음, 줄리안 말이 맞아. 그럼 연습 게임 한 판 할까? 내가 다 숨으면 너희가 와서 날 찾아. 어린애들한테 무시당할 줄이야. 얄밉긴. 거기서 꼭 기다리라고. 규칙은 간단해. 숨어있는 애들을 찾아서 잡으면 끝이야. <laughs> 잡았다. 흥, 이건 연습 게임이라고. 본격적으로 시작하면 <laughs> 덤벼보시지. 그럼 게임을 시작하지. 오십까지 세고 나서 눈 떠. 언니, 너 꼼수 쓰면 안 돼. 사십칠, 사십... <laughs> 준비됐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laughs> 잡았다, 이놈.
진짜 날 잡으려면 내 물음에 정확히 답해야 해요.
아이, 뭐야. 잡았으면... 분명 속을 줄 알았는데. 저 자식, 우릴 계속 훔쳐보는 것 같은데. 후크네 애들이랑 놀고 있긴 하지만 가서 한번 확인해볼까? 내 예리한 직감이 이 사람 수상하대.
맞아. 누가 보든 난 성숙한 어른이지.
위장하지 마. 목소리 다 들통났어.
말대꾸하지 말걸. 천의 얼굴 줄리안이란 명성에 먹칠을 하다니 대장께 부끄럽네요.
그럴 것까진 없어. 네 위장술은 마법 같았어. 어딜 튀어? 잡았다, 후크! 괘씸하다! 두더지파의 대장이 이런 악당들 손에 잡히다니! 죽이든 살리든 너희 마음대로 해라! 왜 그렇게 오버해?
죄, 죄송해요, 후크 대장. 실패했어요.
제길, 줄리안의 위장을 알아채다니! 너흰 대체 누구냐? <laughs> 예리함이 하늘을 찌르고 섬세함이 빈틈없도다. 이게 바로 이 몸을 말하는 거라고. 어때, 치르게 후크님? 이제 비밀을 알려줄 수 있겠지? 두더지파의 대장은 한다면 해! 검은 머리 오빠를 파란 머리 삼촌이 격투클럽으로 데려가는 걸 후크가 봤어. 격투클럽? 격투클럽 얘기는 꺼내지 마. 둘이 뭘 쫑알대는 거야? 아, 치르게 후크님, 격투클럽은 어디야? 길 안내 좀 해줄 수 있을까?
음, 그렇게 눈에 띄는 건물도 못 찾는다고? 어른들이란. 호크를 따라와. 내가 데려다 줄게. 고마워, 호크님. 그렇게 건성으로 부르지 마. 존경을 담아 칠흑의 호크님이라고 부르란 말이야. 다 왔어. 여기야. 호크는 격투하러 갈래. 너흰 안 데리고 갈 거지롱. 여긴 뭐 하는 곳이길래 어린애들한테 격투를 하고 놀게 하지? 여긴 두더지파의 땅이야. 다만 애들에 한해서고 어른들은 와일드파이어에서 관할해. 아, 저기 자리 비었다. 격투하고 싶으면 와서 날 찾아.
신사숙녀 여러분, 다음 순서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가장 짜릿하고 가장 파워풀한 대결입니다. 과묵하고 실력이 뛰어난 슈퍼 루키 파란머리 멋쟁이가 추천한 차가운 청룡! 그의 상대는 감정 없고 폭발적인 기계 유닛 스바로그 보스를 찬미하라! 다른 선수들은 기계 유닛과 맞서길 원치 않아서 이번 시합은 차가운 청룡 혼자 출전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호기롭게 말했죠. 좋을 대로. 그럼 제천칠백오십팔 회 격투기 챔피언 시합 준결승전을 시작합니다!
서둘러! 가서 다낭을 도와주자.
으아! 이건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관중들이 옥타곤에 난입했는데 차가운 청룡과 팀을 꾸리려는 것 같죠?
이제 깨어난 거야?
그래, 깨어나서 제일 먼저 널 찾아다녔어. 근데 네가 난처해 보이길래 얘랑 내가 구하러 온 거라고. 고맙지?
저들의 열정이 느껴지네요. 이 운동이 이렇게 열정적이고 매력있답니다. 하지만 격투 시합은 전문적이고 위험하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그래도 청룡 선수는 계속하겠다는 뜻을 밝히네요. 온몸이 근질근질한가 본데. 자, 이 친구들의 주먹이 센지 로봇의 철판이 센지 봅시다.
너희가 안 와도 혼자 할 수 있었어.
아휴, 진짜 감정이라곤 찾아볼 수 없다니까.
멋진 일격이었습니다. 승자는 차가운 청룡! 그리고 깜짝 출전한 두 명의 관중.
관중이라니! 우리한테 닉네임도 안 주는 거야? 으, 됐어. 너무 구려. 어, 봐봐! 삼포가 저기 있어.
쫓아가자.
어... 안녕, <laughs> 너희였구나. 아, 누가 뒤를 따라오길래 강도인 줄 알고 나도 몰래 빨리 걸었잖아. 너희인 줄 알았으면 진작에 두 팔 벌려 만나러 왔지. <laughs>
수작은 그만. 우리 보고 제발 저려서 도망간 거잖아.
내가? 어이, 제발 저리긴. <laughs> 나 삼포 한치의 부끄러움도 없다고. 맙소사, 내가 설마 나도 모르게 친구들한테 미움 살만한 짓이라도 한 거야? 생각해봐. 내가 안 도망갔으면 계파들은 우릴 다 잡았을 텐데 너희한테 말할 기회를 줬을까? 아마 일찌감치 감옥에 버려졌을걸? 난 암암리에 계속 너희를 보호하고 있었다고. 철위대가 얼마나 오래 너희를 지켜봤는지 알아? 내가 얼마나 어렵게 너희를 구한 건데. 너희를 여기로 오게 한 건 부득이한 일이었어. 우리 모두가 철위대에서 현상금까지 내건 수배범인데 지상에 남아있는 건 너무 위험했고, 뭐 지하에 아무리 별의별 일이 다 있대도 어쨌든 철위대는 절대 쫓아올 수 없는 안전한 곳인걸.
그래도 우릴 기절시킬 것까진 없었잖아.
상황이 위급해서 생각할 겨를도 없이 수중에 있는 걸 그냥 집어 던졌지 뭐야.
뭔가를 숨기려던 건 아니고 누군가에게, 예를 들면 우리한테 알리고 싶지 않은 비밀이라든지.
아, <clears throat>
다낭 무슨 비밀인데? 어?
자세한 건 모르겠지만 꿍꿍이가 있다는 건 알겠어.
아 그만! 아, 내가 한 푼도 안 받고 널 도와줄게. 그러니까 형제님, 제발 어디 가서 아무 말이나 막 하지 마. 성의 표시나 할 겸 먼저 와일드파이어를 알아보라고 추천해주지. 지하에서 무언가를 찾고 싶다면 그들에게 물어보면 될 거야. 걱정 붙들어 매셔. 다시 말하지만 날 도와준 친구는 절대 손해볼 일 없다고. 어? 조슈아가 여기 없네.
이 빛나는 광석은?
어, 이건 지오메로우, 난방을 할 수 있는 광석이야. 지상과 지하가 완전히 봉쇄됐잖아. 지금은 지오메로우 수송관만이 작동 중이고 지하에서는 광석을, 지상에서는 물자를 보내고 있지. 이 하층 구역의 대다수는 광부고 매일 이런 광석을 채굴하며 살아가. 지오메로우를 태울 수 없었다면 이 세계 사람들은 진작에 얼어 죽었을걸. 하, 계속 가보자. 찾는 사람이 없어. 음, 올레그 두목도 없어. 다 어디 간 거지?
너 또 우릴 데리고 빙빙 도는 거 아니야?
절대 아니지. 어찌 감히. <clears throat> 안심해. 곧 찾을 수 있을 거야.
응. 어, 저기 저 큰 건물은 뭐지?
저건 노심이야. 상하층 구역을 연결하는 지지대이기도 하지. 예전에는 사람들이 저 기둥을 통해 오르내렸지만 나중에는...
나중에는?
아휴, 말하자면 길어. 하여간 지금은 상하층 간의 관계가 거의 단절됐지.
너만 빼고.
하, 형제님, 말 안 하기로 했잖아. 제발 다른 사람한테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이 시간이면 제레가 보통 여길 순찰하는데. 와일드파이어.
이봐, 저길 봐! 저게 누구야? 보아하니 무슨 골칫거리라도 생겼나 본데.
거기 형제들 보고만 있지 좀 마. 일이 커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네가 봉변당하는 꼴을 보고 싶은걸?
우리한테 관심이 쏠려서 좋을 건 없지만 저 애를 그냥 둬서도 안 돼.
그래 그래. 다낭 형... 형제는 잘 알고 있네. <laughs>
가서 도와주자.
건방지군. 그럼 봐주지 않겠다.
감히 우리 구역에서 설치다니. 맞수를 둬볼까?
망할, 가자!
강약약강인 쓰레기들.
제레 씨. <laughs> 아휴, 덕분에 살았어요. 정말 고마워요. 정말 건방진 방랑자들이네요. 감히 와일드파이어 땅에서 무력을 휘두르다니.
닥쳐 삼포! 이 일은 너도 책임을 면할 수 없어. 와일드파이어가 처리해야 할 일이 산더미인데 꼭 이때 분란을 피워야 해? 하층 구역에 왔다던 실버메인 처리대가 너야? 너희가 날 지하로 납치해왔잖아. 목적이 대체 뭐지? 목적이 대체 뭐지라니? 아직도 지가 상층 아가씨인 줄 아나 보네. 지상에 있으면 참 편할 거야. 지하가 어떻게 변했는지 알기나 해? 하층 사람들의 삶에 대해 생각해보기나 했어? 실버메인 처리대는 지상에서 편하게 있지 않아. 적과 싸우며 괴물에게서 벨로보그를 지키고 지상과 지하의 모두를 보호하고 있어. 말은 그럴듯하네. 너희가 지하에서 뭘 보호했는데? 처리대를 전부 올려보내고 상하 통로를 봉쇄한 건 결국 축성가를 보호하기 위함 아니었나? 수호자님은 그분의 생각이 있으셔. 어쨌든 나랑 같이 좀 가자. 원래 그 두목이 널 만나고 싶어 하셔. 묻고 싶은 게 많으신가 봐.
잘 됐네요, 제리 씨. 우리도 두목을 만나 뵙고 싶었거든요. 어, 제 동료들과도 같이 가시죠.
누가 네 동료인데? 얘넨 누구지? 이름만 알면 뭐해?
그게 두목님께서 절실히 필요로 하시는 인재들이라 제가 올레그 두목님께 데려가려던 참이었어요.
우린 이곳에서 스텔라론이라는 걸 찾고 있어. 그건 모든 재난의 원흉이고 그것만 찾으면 바로...
동생! 이런 건 아무한테나 얘기하지 마. 두목은 올레그님이지. 제레 씨한텐 말해도 모른다고.
난 모를 뿐더러 너희 말을 전해줄 생각도 없어. 지금 두목님은 와일드파이어가 있는 큰 광산구역에 문제가 생겨서 그 일을 처리 중이시니까 진짜로 두목님을 만나고 싶으면 광산구역 입구로 와서 날 찾도록 해. 이만 갈게.